대표님 어디 가세요?
저 지금 소아암 단체에 기부하러 가고 있습니다. 가까운 데가 이제 소아암 협회가 하나 있더라고요. 저번에는 이제 물품 후원하러 갔었고요. 이번에는 병원비나 학습 자료 구매하는데 도움이 되게끔 현금 기부하러 가고 있습니다. 한 번 더 가보고 싶어가지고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.
직접 가면은 또 그런 또 이점이 있네요.
그쵸. 원래는 이제 온라인상으로 돈을 계좌이체 한다거나 물건을 택배로 보낸다거나 그렇게 했는데 실제로 가 사용하는 거 보니까 조금 더 기분이 좋더라고요. 또 가고 싶고. 사실 이번에 후원하는 금액은 제 돈은 아니고 구독자분들이 모아주신 돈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저희 아버지 여행 가는 거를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쇼츠를 올렸었는데 그 쇼츠 조회수가 오백만이 넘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.
제일 처음 언제 기부하셨었어요?
이제 제가 음식점 할 때인데 가까운데 보육원이 하나 있었는데 그 보육원 아이들이 코로나 때문에 나가서 놀지도 못하고 맛있는 것도 못 먹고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어가지고 그때 제 음식점에서 한 사십 인분 정도 음식에서 갖다 줬던 적이 있어요. 그게 제 첫 기부였었던 것 같아요.
아이엔티피셔가지고 잘 안 돌아다니실 거라 생각했는데
그쵸. 저는 집 밖을 안 나가려고 사업을 시작했던 사람들 중에 한 명으로서 이제 돈을 어떻게 쓰면 좋을지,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가 가족한테 선물하는 거랑 제 주위 사람들에게 선물하는 게 되게 기분이 좋았던 것 같거든요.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 그분들께 제 능력이 닿는 한 뭐 도움을 드리면 또 제 기분도 좋고 뿌듯하기도 하고 열심히 살아가지고 좋은 일 하고 있다라는 기분도 들어가지고, 특히 제가 어릴 때 이제 차상위 계층이어가지고 나라에서 지원을 또 많이 받았었거든요. 그때 당시에는 그게 엄청 도움되는지 몰랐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 받았던 한 달에 뭐 오만 원, 십만 원이란 돈이 엄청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작게나마 좀 도움을 주면 어릴 때 저 같은 분들이 좀 도움을 받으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
얼마 기부하셨나요?
이때까지 다 합치면은 일억은 넘는 것 같아요.
그 옷은 얼마짜리예요?
저희 형이 준 거여가지고 얼마짜리 잘 모르겠는데 안에 있는 이거는 쿠팡 티고 바지도 저희 형이 준 거고. <laughs> 기부처 가면 기부 증서 같은 판례를 주시거든요. 이마나 큰 거. 그거 모으는 재미가 되게 뿌듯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네, 대표님 잘 지내셨어요? 네, 감사합니다.
긴장하신 것 같은데요.
아닙니다. 괜찮습니다. 익숙합니다.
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.
구독자분들이 제 영상 시청해 주셔가지고 그 유튜브 수익으로 좋은 일도 하고 감사합니다.
이제 구독자분들이 영상 봐주셔가지고 나온 수익으로 했으니까 유튜브 이름으로 기부했습니다. 꼭 돈으로 기부하지 않아도 좋고요. 직접 가서 봉사활동하는 것도 되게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돈이나 물건 같은 걸로 부담스러워 하지 마시고 한두 시간이라도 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 되니까 그렇게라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? 아버지가 자기 돈 준 줄 알고 굉장히 기대하고 계신데 자, 그 돈을 전부 다 기부해버렸거든요. <laughs>